힙합 move favors favors 비틀 비틀 제껴버리는 싸움.
장벽진의 바운스바운스.
여기다 보니까는 이다 씨가 또 기가 막힌 개인기의 소유자라고 들었어요.
에? 아,
자판기죠, 자판기.
이다 씨 바로 갑니다.
누르면 나옵니다.
뜸 들일 시간이 없어요. 네, 뜸 들일 시간 없어요. 요즘엔 전자레인지를 밥도 전자레인지 돌려 먹기 때문에 뜸 들일 시간 없습니다.
쏟아내고 갈까요?
바로 첫 번째 개인기 어떤 거 준비하셨습니까?
간단하게 도라에몽 성대모사 한번 해볼게요.
갑니다. 레디 큐.
친구야, 대나무 헬리콥터.
좋아.
스타트, 스타트.
1단계 통과. 자, 2단계 갑니다. 두 번째.
저 두 번째.
네, 두 번째.
아, 혹시 아따아따의 담비라는 캐릭터 아시나요?
네. 모르겠어요. 제가 만화를 잘 안 봐서. 일단 갑니다. 레디 큐.
찌다 찌다 담비 찌다.
제가 몰라서 일단 통과. 자, 마지막 3단계입니다. 3단계. 이게 돼야지 돼요. 3단계. 어떤 거 준비하셨습니까?
그러면 장국모님의 그 랩을 한번 조금, 예,
네. 네. 장문복 씨의 랩.
네. 네.
살짝, 아주 조금.
하, 이 수영 거래.
네네네.
책. 자, 갑니다.
시동, 시동.
큐.
Check check. I'm the Korean, the hip hop move favors favors 비틀 비틀 제껴버리는 싸움.
살신성인 점수 드리겠습니다.